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인지발달 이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인지발달 이론이라고 하면 대표적인 학자죠. 바로 피아제입니다. 피아제는 인간의 인지발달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인지발달에 대한 이론을 최초로 이야기한 그런 학자죠. 그래서 우리가 인간의 인지발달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 피아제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자, 피아제는 그 인간의 발달에 있어서, 특히 인지적인 발달에 있어서 환경의 변화, 그리고 인간은 환경에 어떻게 변화해 가는지, 환경에 어떻게 우리가 잘 적응해 나가는지 그러한 과정을 설명을 하면서 인간의 인지 구조나 또는 인지가 어떻게 발달하는지, 인지 발달 단계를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냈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런 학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피아제 이야기를 하면서 피아제는 인지 발달에 대해서 어떠한 기본적인 개념을 가지고 있는지 피아제 인지 발달 이론의 기본 가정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간을 비롯한 모든 유기체는 환경의 요구에 적응하려는 성향을 타고났다라는 거죠. 자, 원래 피아제는 미생물을 연구하는 학자였습니다. 단세포 생물이 다른 연못에 있던 단세포 생물을 또 다른 연못으로 옮겼을 때 그 단세포 생물이 그 환경에, 다른 환경에 어떻게 적응해 가는지를 관찰을 하게 된 거죠. 자, 그러면서 이러한 정말 이 미생물, 단세포 생물도 이렇게 환경에 따라서 변화를 하는데 하물며 인간은 얼마나 더 복잡하고 또한 재밌게 변화를 할 것이냐. 그러면서 인간의 어떤 인지 발달에 대해서 관찰을 하기 시작했고요. 그러면서 다양한 이론들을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유기체의 기본적인 기능은요, 조직과 적응이다. 자, 이 개념에 대해서는 이후에 또 하나씩 자세하게 설명을 할 기회가 있을 것이고요. 이는 인지발달의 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각 부분이 어떻게 전체적인 것으로 발달하는지, 초기의 발달과 이후의 발달의 관련성, 이러한 것도 관심을 두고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인지구조를 이야기할 때 피아제는 좀 여러 가지 다양한 개념들을 많이 정의를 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쉐마라고 하는 도식입니다. 세상을 이해하는 틀이다, 인지의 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사람마다 다른 쉐마들을 가지고 있고 특정 물건에 대한 어떤 쉐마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도식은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분화되고 아동이 성장하면서 환경과 상호작용할 때 수많은 도식을 사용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자, 이 도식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만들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그것들이 또 다양하게 분화를 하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변화되느냐? 환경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이것이 사용이 되기도 하지요. 또 분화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이들에게 항상 유아들 또는 아동을 교육할 때 많은 경험을 하게 해주라고 하는 이유가 사실은 이런 부분도 있긴 합니다. 아이들이 많이 보고 많은 경험을 했던 아이들이 다양한 도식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 앞에서 봤었던 이제 또 조직화가 나옵니다. 지식을 일관성 있게 체계화하거나 범주를 만드는 경향성을 이야기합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이가 보고 있는 물체를 손으로 잡으려고 하는 것. 이것은 무엇이냐면 본다라는 시각적인 것과 잡는다라는 운동성이죠. 이것이 결합을 해서 어떤 물건을 보면 손을 뻗게 되는 그 행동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단순히 하나만의 어떤 작용이 아니라 한 가지 기능만의 작용이 아니라 조직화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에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조합을 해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하나의 행동으로 드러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발달은 새로운 정보와 경험을 통해서 단순한 조직 구조에서 복잡한 조직 구조로 통합시켜 나가는 과정이다라는 거죠. 자, 아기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떻게 행동하느냐를 보면 이 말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아이들은 정말 어린 아기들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별 아는 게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굉장히 단순한 행동들을 보입니다. 감정 표현도 굉장히 단순하고요. 어떤 인지적인 부분에 있어서 뭔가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